등장부터 텐션이
파워 줄까?
소스.
소스? 오케이. 하이라이트! 와! 토마토예요. 오, 아직 익지 않아서 따면 안 돼.
남편분이에요?
남편분이시구나.
네, 저희. 아, 알았어요. 누나, 좀 마사지 좀 해달래.
줄림, 이제 공놀이 할까요?
네.
아빠?
둘 다? 아, 그럼 같이 돼. 고마워.
둘 다.
자기 딱 처음 봤을 때 근데 나는 이제 자기 딱 봤는데 뭔가 이제 이렇게 나 같은 남자 만나서 너가 지금 그렇게 됐잖아, 그치?
어. 맞아. 아, 근데 진짜, 진짜 지금 말을 하고
그치.
와, 11살 차이.
그럴 수 있어.
뭔지 알지? 그냥 뭐라고?
전 몰라요. 전 11살 연하 고백해 본 적이 없어서.
뭘. 아니.